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는 이백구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남도분식. 얘 성수동에 있는 건데. 이거 맛있어? 육칼?
안 먹어봤어.
오.
어.
음, 맛있어. 빨대 없이 그냥 먹는 게 맛있대. 먹어봐.
땅콩 버터?
아니, 버터 크림 라떼. <laughs>
왜?
대충 두고 씨 땅콩 버터 이러고 있네. 어때?
음, 음.
맛있어?
맛있네?
음, 맛있네. 유명한 이유가 있구만.
음. 예쁘죠? 완전 고급스러워져 버렸어요. 음. 핸드 워시 이렇게 예쁜 거 너무 좋아요. 왠지 기분 좋아. 스크럽이 이렇게 좀 들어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특히 이 패키지에 이런 레터링이 투명해? 검은색인데 요 액까지, 내용물까지 약간 금빛이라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 아, 너무 예쁘다. 핸드 워시가 이렇게 예쁠 일? <laughs> 네, 핸드 워시 예쁜 거 좋아합니다. 방금 씻고 핸드로션 안 발랐거든요, 아직? 아, 보기에도 좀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아, 되게 좋다. 우선 패키지가 예뻐서 진짜 너무 좋고 촉촉하게 되는 마무리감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집들이 갈 때나 친구들 생일 선물로 요새 손세정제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제 코로나 이슈도 있고 다들 하나씩은 쓰니까 근데 요거 딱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음, 만족!
오늘도 운동 다녀오겠습니다. 가서 열심히 하고 올게요. 안녕. 인터넷에서 보고 혹해가지고 구입했어요. 제가 입술이 엄청 얇은 편인데 이게 플럼핑 효과가 좋다고 해가지고 인터넷에 바이럴이 됐더라고요. 하나는 헤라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고 하나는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 밤이에요. 누드 밤 먼저 바르고 이거 글로스 바르면은 이게 두 개 다 플럼핑 효과가 있어가지고 약간 필러 맞은 입술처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필러까지는 안 바라고 조금이라도 플럼핑 효과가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어요. 그린색. 이게 아보카도였나? 아, 할라피뇨. <laughs> 이게 요 누드밤 중에서 플럼핑 효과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녹색으로 발색되는 거는 당연히 아니고 약간 핑크빛으로 발색이 된다고 합니다. 글로스 이거는 컬러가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스피치리스로 골랐어요. 저 헤라 글로스는 처음인데 이렇게 약간 솜털처럼 돼 있어요. 약간 요런 브라운 컬러예요. 약간 살짝 끈적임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어, 화장할 때 제가 테스트 해볼게요. 글로스랑 누드밤.
그 뭐. 어, 내가 못 살아 진짜. 당신은 그냥 앉아. 가끔은.
완성했습니다. 이거를 한 칸 더 당겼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편하게 입고 친구 집 놀러 가요. 근데 좀 멀어가지고 하루 자고 오려고요. 이렇게 편하게 입었습니다. 이건 집들이 갈 때나 놀러 갈 때 진짜 편한 포니테일 집업. 포니테일 집업은 진짜 좀 불편하기 싫다 할 때 늘 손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엔조블루스 바지. 요것도 두께가 상당히 있어서 요렇게 겨울에 그냥 하나만 입기 좋습니다. 더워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것도 완전 올겨울 뽕 빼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퍼자켓 하나 걸치고 가려고요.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아니, 한강 보이는 거 너무 좋다.
근데 우리 좀 한강이 좀 덜 보이지? 언니 저쪽 작은 방 들어가. 작은 방 잘 보여. 아니, 잘 보여.
그래? 어이없다. 무서워. 약간 통통하게 생겼어. 또!
오미자 차를
집에서 오미자차 마시면 되지. 집에서 오미자차.
나한테
엄청 크다. 아, 그래서 만 얼마 할 이유가 있어. 만 오빠가 이러는 거야. 오늘 많이 먹지 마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오빠 우리 많이 안 먹으니까.
진해. 그래서 언니 원래 안 그랬거든.
응.
원래 되게 진했거든?
맛이 바뀌었어?
그 와인을 잘 만드는 곳인데 음. 이거 이제 라인 중에서는 중간 정도 급이거든요. 음. 이것도
이거 그래, 그걸로 해.
이걸 도와드릴까요?
네네.
그러면은 세팅비가 있어요?
네,
아,
짠.
나한테
아니, 상관없어.
어. 얘기 들으면
그거 소리는 안 들어가는 거야? 아빠가 나한테 막 하지 않고 예원이 예전에 그렇게 하지.
아, 그거 나 그것도 나랑 똑같아.
나는
옛날로 돌아가.
피고 있어.
다시 하면은 더 제일 더 제일 만드는 거야.
저 목소리 넣어줘.
여기서 끝날 수 있는 일은 더 벌어져서 사실상 다시 좋아진다고
먹어. 이거 맛있게 생겼다.
미니 사이즈 괜찮네.
응, 응.
찍으세요, 찍으세요. 우리 사진 찍는다 건들지 마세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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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안 먹었어. <laughs> 더럽냐? 내 거만 들어온 거야?
아니 이거 원래 어?
내 거만 들어온 거야? 잔이 왜 이렇게 더러워?
네가 알지.
이미 따랐는데?
네가 집주인인데.
어? 되게 더러워.
아니 원래 다 좀 그래. 왜냐면 안 닦아놓으니까.
아, 딱 그냥 넣어서 그런가 보다.
음, 나도 그냥 식기세척기 돌리고 그냥 먹는데?
음.
그거 미국처럼 그걸로 닦아야 돼.
닦아야지. 음. 소리 안 들려?
미국처럼. 미국처럼.
다 들리지?
언니, 언니 화이트 와인.
웃기다 근데 이게.
아.
짠.
짠.
우리 삼 차야?
이 앞에 앞에 앞에가 들어. 어. 앞에 앞에. 잘하네. 랄랄라.
구 점 이 킬로미터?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비누밖에 없어요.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
반대로도 해야 돼.
six A M and I'm up again. I got tired eyes, need a cup of blend. That's right, in the A M that's my only friend. No light, just the sun coming up on the horizon.
지금 병훈이 쓰리팟 하고
Yeah, I move fast and climb, a new class divine. Yeah, true passion shines and I'm through passing time. I choose stacking dimes, you snooze half the time while I move passing by. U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